미용 예술가를 전공하는 어디 거라고요?
스컬프터.
아, 그냥 여기 요게 회사 이름인가요?
짜라란 짜라란.
네.
일단 나의 생명과도 같은 거. AirPod. 이거는 고등학교 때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키링이에요.
용이요. 그러면 얘는 출처는 모르는 건가요?
<clears throat> 어? 어, 몰라.
네, 그럼.
얘는 3세대.
오, 너 3세대야?
응.
오.
3세대. 그리고 얘가 배터리가 다 되면 노래를 못 듣잖아.
네?
근데 난 그건 견딜 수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유선 이어폰도 들고 다녀. 유선 이어폰 특! 엉켜있음. 좀 천천히 해야 되나? 분량이 많아야 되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만 말해줘.
이어폰.
이어폰을 두 개를 다 들고 다니시네요.
네. 그리고 보조 배터리. 얘는 또 샤오미 거고요. 필수템이지.
용량이 큰 건가요, 얘는?
이거 아마 4대?
네 번 할 수 있어?
어. 그리고 제가 학교를 갈 때는 안경이 필요해요. 전공 서적은 학교에 있기 때문에 안경을 들고 다니는데 제 안경이고요.
귀여워요. 나 너 이 안경 쓴 거 되게 한 번도 못 봤나? 처음 샀어?
이거 바꾼 지 얼마 안 됐어.
오.
진짜 한 일주일도 안 돼서 지금.
새 안경이랍니다.
그리고 다 쓴 핸드크림이긴 한데 얘는 저의 최애템이에요. 탬버린즈 제품이고요.
너 그것도 써봤어?
뭐?
튜브로 된 거?
아, 근데 그거는 내가 쓸까 말까 고민했거든. 나 완전 핸드크림 꼭 써야 되는 사람이라서.
나도 하나 더 사고 싶은데.
근데 그거 쓰면은 그게 튜브 타입이라서 이렇게 눌러서 쓰는 거잖아.
응.
그럼 그 안에까지 알차게 쓸 수가 없대.
응. 아.
가성비가 안 좋대. 그래서. 이런 향이에요. 제가 약간 우드 계열,
아, 그쵸, 그쵸.
우디하고 약간 스파이시한 그런 향을 좋아하거든요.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에게 추천.
보습이 좋나요?
보습은 그냥 그럭저럭인데 솔직히 말하면 난 논픽션이 최애야.
아, 끈적이진 않아?
논픽션.
이거는?
근데 얘는 내가 전에 논픽션을 쓸 때는 그게 진짜 잔향이 엄청 세가지고 거의 향수 바른 수준이었거든.
응.
근데 얘는 딱 그냥 적당한 향? 근데 이거 내가 애들 냄새 싫어하는 사람이 참 많아. 호불호 많이 갈려.
어, 그래? 나는 사실 우디한 거 안 좋아하거든.
그럴 것 같았어.
<laughs> 난 시트러스 좋아해.
그리고 얘는요, 지금 배터리가 없긴 한데 제가 사진 찍을 때 들고 다니는 세븐이에요.
왜 이거 좋은 걸로 안 찍으시고 왜 이걸로 찍으시죠?
화질이 너무 좋아요.
어, 예? <laughs> 아, 카메라가 많아서 <laughs> 그런가요?
그래서 부담스러워요. 그리고 나의 지갑.
나 진짜 이 지갑 처음 봤나?
마뗑킴이라는 브랜드의 지갑이고요. 이렇게 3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좀 빈곤한데 지금 민증이 없어요.
그럼 뭐죠, 그건? 그냥 카드인가요?
카드랑 학생증 보여줄까?
네. 잘 가려줘.
학생증 어느 학교인지도 가려야지.
아, 아,
<laughs> 학생증이고요.
이거 좋은가요?
솔직히 잘 모르겠네. <laughs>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이뻐서 산 거예요? <laughs>
그래서 이 살 너무 좋아해요, 이 지갑.
어떻게 이 브랜드를 알게 됐나요?
인스타? 아무래도 인스타지? 인스타도 인스타고 언니랑 내가 취향이 비슷하니까
아,
알게 됐지. 졸업 선물로 받은 선물이에요. 아빠가 주셨어요.
간지나. 이거 명함 케이스일 것 같아.
아빠가 주셨어요. 제 쿠션인데요. 제가 학교에서 실습을 하기 때문에 실습을 끝나고 화장을 해야 돼서 이걸 보통 들고 다녀야 돼요. 네, 라네즈 거거든?
응.
근데 나도 이거 쓴 지 얼마 안 돼서 진짜 개 좋아. 진짜 좋아. 약간, 아니.
촉촉한 쿠션이야?
약간 뽀송하게 되는데 진짜 완전 얇게 발려.
어. 오, 이 full name이 있나요, 혹시?
그래서 이게 상표명이 없어.
어, 그러네요. <laughs> 한번 잘 찾아볼게요.
내가 알려줄게. 근데 진짜, 진짜 너무 좋아.
어,
요새 마스크 꼭 써야 되잖아. 근데 마스크 쓸 때 내가, 진짜 너무 좋아. 그냥 좋아. 내가 지금 우리 미용예술과잖아.
그렇군요.
메이크업과인데 이거 쓰는 내가 내 친구가 지금 한 8명 있거든?
응.
3명인가 4명이 이걸 써.
오.
다. 진짜 극찬을 하는.
그럼 이게 지금 써본 것 중엔 제일 좋은 쿠션?
오, 나 진짜 좋은 것 같아.
응,
특히 지금 이제 곧 있으면 여름 되잖아.
응.
여름에 진짜 좋지. 그리고 내가 요새 꽂힌 틴트, 네이밍. 한참 한 1년, 2년 전만 해도 약간 매트 립이 보통 유행을 했었잖아.
어, 맞아, 맞아.
근데 요새는 글로시 립을 되게 많이 쓰거든, 사람들이.
맞아, 맞아.
근데 진짜 너무 예뻐. 네이밍이라는 브랜드거든?
네.
색 한번 보여줄까?
네, 한번 보여주세요. 이게 화면에 색감이 잘 나와야 돼. 잘 나오나? 비슷하게는 나오는데, <laughs> 뭔가 완전히 똑같진 안 나오네?
근데 진짜 너무 예뻐. 진짜 좋아해, 나는.
지속력도 좀 좋은가요?
지속력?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얘는,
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폰.
쟤 진짜 나 이거 폰 케이스 보고 이따가 이것도 꼭 설명해줘야 돼 했던 간지나는 폰 케이스.
일단 내 폰은 13 프로고 얘는 어탠즈라는 브랜드의 케이스예요.
네.
나 아주 만족하는 케이스. 내가 진짜 케이스 중독자인 거 알지? 나 진짜 핸드폰 바꾼 지 지금 3개월인가 4개월 됐는데 케이스가 지금 4개야.
볼 때마다 바뀌어. <laughs> 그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건가요?
최근에는 이게 끝이에요.
혹시 그럼 가방 혹시 다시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앞에 주머니가 있고 이렇게 매는 겁니다. 그럼 혹시 이 중에서 제일 추천할 이거는 사라. 한 개.
이거는
제일 제일 추천.
쿠션. <laughs>
쿠션이 추천템 1호네요.
어. 네. 아이고, 진짜 개 좋다니까, 진짜? 근데 막 커버력을 기대하면 안 돼.
그럼 뭐죠?
그러니까 커버력이 엄청 좋은 건 아니고 그냥 딱, 이 정도면 내 얼굴에 뭐 붉은기가 가려졌고 그렇다. 약간 이런 느낌?
매끈하게 달걀처럼 되지는 않고.
근데 나는 원래 내가 컨실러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나는 그냥 컨실러를 가릴 정도까지 커버력을 하진 않거든?
어,
커버를?
음.
만약에, 근데 또 이렇게 물고 물고 가면 추천을 다 하게 되는데?
어, <laughs>
만약에 쿠션을 정착했다. 그러면 얘. 나 진짜 얘 너무 좋아해.
그래? 나도 한번 사볼게, 그럼.
네이밍.
네, 알겠습니다.